이 단풍이 좋네. 이래가 케이블카 저게 뒤로도. 뒤로 단풍 없어 이쁘다.
그래, 여도 이쁘네, 형님.
이쁘지?
여기로 찍어.
어?
아, 요 한잔 뒤로 찍어.
아, 이건 완전 진짜 케이블카네.
바다가 멋있지, 바다가.
아니, 지금 뭐 여기 안 넓진 하지.
여는 바다만 바다 찍어야지. 바다 찍어야지. 괜찮다, 괜찮다.
넓지진 않아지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늦지만 잠수가 찾아야 돼, 형님.
공포증 느낀다. 아이고 무서워라.
<laughs> 형님,
괜찮아, 괜찮아.
아, 나 무섭다.
뒤로 잠수가 찾아야 돼, 형님.
공포증 느낀다. 아이고 무서워라.
<laughs> 형님,
괜찮아, 괜찮아.
아, 나 무섭다.
뒤로 가슴을 펴고. 안 무서워, 뭐 무서워.
무서워,
가슴을 펴고. 안 무서워, 뭐 무서워.
무서워, 뭐.
뭐 무서워, 뭐 무서워, 뭐 무서워.
여봐라! 여기 봐라, 여기, 여기, 여기.
엄마, 엄마, 엄마야, 난 보기 싫다.
이 밑에 봐, 밑에, 밑에, 밑에. 여봐라!
공포 느낀다.
멋있다. 와, 멋있다.
나 공포증 느낀다.
어.
다리가 지금.
다리가 지금.
공포증을 느껴. 어이구, 좋아라. 여봐라, 여봐라. 너무 멋지지 않나?
형님, 형님, 밑에 봐. 형님, 이렇게 찍어.
내가 찍었다, 내가.
응. 셀카로.
항상 크게밖에 안 찍혀, 나는.
응?
나는 팔이 짧아 크게밖에 안 찍혀.
와.
이야. 형님, 이렇게 찍어.
내가 찍었다, 내가.
좋지?
예. <laughs>
얘도 봐라, 봐라.
와.
이야. 여기가 이제 돌산 그거 그네. 대교 아니다. 맞죠?
맞다, 그래.
맞다, 맞다. 이거다.
돌산대교. 야, 돌산대교 맞잖아.
돌산대교 맞다. 어, 맞다.
와.
엄마들 두 분 이리 다니는 것 같다. 우리는 지금 1박 3일. 이거는 한겨울에 피는 꽃이다.
이쪽으로 가는 거 봐. 사람들 따라가 봐.
이거 올라간다, 이제.
응.
올라간다고 우리.
올라가. 화장실 갔다가 그러면 화장실 갔다가 안 돼. 아유, 동백나무 멋있다.
요래 찍어란다 요렇게.
요렇게.
<laughs> 발 한번 찍어.
요렇게.
옳지. 손 요렇게 요렇게 가. 어깨 하나고 하나만.
요렇게. 나는 이거 때문에 안 돼.
하나 둘.
Found in the dark, broken and scarred.
요렇게 하자. 요렇게, 요렇게.
그래 요래 찍어요 그러면
요렇게, 요렇게 하면 되겠다.
You
요렇게.
요렇게.
were there for me.
하나 둘 셋.
Gave you my heart, it was a part. You were the one I needed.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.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. Found in the dark, broken and scarred. You were there for me. Gave you my heart, it was a part. You were the one I needed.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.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.
Gave you my heart, broken to pieces, you fixed it again. But I wonder why I can't let you in. 'Cause I love you, but I can't see it through.
셋. 됐다. 그래. 이거 촬영. 자.
Found in the dark, broken and scarred.
됐습니다.
You were There for me. Gave you my heart, it was a part.
어. 나 너 다리를 다 접어야 형님. 형님 다리를 접어야 돼 옆으로.
You were the one I needed.
어.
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.
이렇게.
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.
이제 하도 막을 감각도 없지? 어우, 멋있다.
좋다 이게.
좋지? 그래, 가만히 있어봐. 내가 이 영상 찍고.
님하고 나하고 요래가지고 요거 바다만 딱 나오게 해가지고 뒷모습 이렇게 찍어줘요.
그래, 그래. 여수 오동도 오길 잘했네.
형님 저봐 새 봐 새.
응.
비둘기도 있네.
저 비둘기 아니잖아요.
좋다.
비둘기다.
비둘기예요.
원래 겨울에 피는데 여기는 안
요건 전망대다. 그럼 요래 해가 이제 내려가지 뭐, 그죠?
어? 비계를 바꿔.
이게 사장님 내가.
내가 옛날에 누가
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. 뭐하고 있냐고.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, 여수 밤바다. 아, 아, 너와 함께 걷고 싶다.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. 이 거리를 너와 함께 걷고 싶다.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.
저기 안 봐, 저. 멋있다, 멋있다, 멋있다.
이게 보여야 되잖아 이게.
여수 밤바다,
콩을 줬더니 이게
왜 불빛 안 나노?
불빛이 나와야 돼. 내가 이걸 잘 안.
여수 밤바다 이 바람에 걸린 알 수 없는 향기가 있어 내게 전해주고파 전화를 걸어.
이거는 자꾸.
뭐하고 있냐고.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, 여수 밤바다.
뭐라고? 아, 그러네. 아, 여기가 영 이쁘네. 그래, 그래, 그래. 이쁘다. 와서 이제 벗어도 된다.
너와 함께 걷고 싶다.
<laughs> 그래.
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. 이 거리를 너와 함께 걷고 싶다. 이 바다를 너와 함께, 너와 함께 하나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. 뭐하고 있냐고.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, 여수 밤바다. 바다 뭐하고 있냐고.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.